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이닥이간다 유다현입니다. 오늘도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부천 순천향대병원 목지오 교수님과 함께합니다. 교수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목지오입니다.
네, 교수님. 당뇨 전 단계에서는 이 약물 치료가 필요하지 않을 수 있는지, 약물요법은 언제부터 필요한지 알려주세요.
그렇죠. 당뇨병은 크게 이제 정상인하고 당뇨 전 단계하고 당뇨병으로 이제 구분할 수 있는데요. 당뇨 전 단계에서는 약물 치료를 하지 않고 보통은 식사요법, 운동요법 등의 생활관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대규모 스타디를 통해서 입증을 했는데요. 당뇨병 약제 중에 당뇨 예방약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약제들하고 또 생활관리팀, 즉 식사요법하고 운동요법을 철저히 하는 팀, 이렇게 나눴을 때 이 당뇨병 약제보다도 생활관리를 하는 게 훨씬 더 당뇨 예방 효과가 컸습니다. 그래서 당뇨 전 단계에서는 예방약을 먹을 수도 있지만 적극적으로는 생활관리를 교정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당뇨병에 있어서는 당뇨 조절 목표치들이 있는데 이런 기준을 넘었으면은 당뇨 약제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. 과거에 당뇨 약제가 몇 개 없을 경우에는 부작용도 많고 저혈당도 많이 오고 해서 초기에 적극적으로 쓰는 걸 꺼려했지만 최근에 나오는 많은 약제들은 오히려 당뇨병을 조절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적극적으로 초기부터 약제를 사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다면 만약에 당뇨로 인해서 약물 치료를 받는데 부작용이 나타나게 되면 이걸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?
네. 약제는 당연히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약제가 허가가 됐다 그러면은 그런 부작용보다도 훨씬 더 우리가 얻는 게 더 많기 때문에 허가가 된 겁니다. 그래서 당뇨병 약제를 전체적으로 보면은 주사제인 인슐린하고 또 GLP-1 이 수용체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는 주사제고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약제는 크게 7개 계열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많다면 많다고 할 수 있는데, 이 중에서 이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는 약제들은 저혈당이 올 수 있겠죠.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는 약제 같은 경우에는 체중이 증가된다든가 부종이 온다든가 이런 게 10명 중에 한두 명 정도는 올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당뇨병 약제들 중에서는 위장장애가 올 수 있는 약제도 있고요.
또 체중을 빠지게 하는 그런 약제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약제를 먹다가 조금 본인이 이상함을 느끼면 주치의와 상의를 하셔서 이것이 약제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 때문인지를 구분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
네, 그럼 당뇨병 약을 복용하면서 지켜야 될 사항들도 알려주세요.
네. 전반적으로 이제 당뇨병 환자들은 약제를 잘 복용해야 되겠죠. 하지만 근본적인 걸 얘기하면 당뇨병은 약으로만 조절되는 병이 아닙니다. 생활관리가 반드시 필요한 질환이죠. 약제를 우리가 먹으면은 24시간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지 않으면은 저혈당 같은 것도 올 수 있고 다양한 그런 문제점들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식사를 5시간 간격으로 규칙적으로 하고, 또 식사를 하더라도 본인이 좋아하는 것만 탄수화물만 먹으면 안 되고 단백질, 야채 등 다양하게 골고루 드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운동요법이죠. 그래서 지속적으로 하루에 운동을 1시간씩 꼭 하시는 것을 권고해 드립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 오늘도 당뇨병에 대해서 부천 순천향대병원 목지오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